안녕하세요, 밍스예요. 네, 오늘은 이거 모두 모두 알고 계신 거죠? 피젯 스피너를 소개할 거예요. 네, 이건 되게 가품이거든요. 이건 가품인데 되게 잘 돌아가요. 근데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으로 하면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이 피젯 스피너가 있는데 피젯 스피너 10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다 보니까, 크리에이터 정도는 아니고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네, 이렇게 피젯 스피너가 늘어나고 그랬거든요. 이제 일단 하얀 가품 먼저 소개할게요. 하나, 이건 사신의 칼날이라는 피젯 스피너예요. 셋, 네, 이거는 여기 부분에 베어링은 있긴 있는데 여기 이게 잡는 부분이 빠졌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이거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가품 피젯 스피너인데요. 돌리면 이렇게 잘 돌아가요. 제국이랑 몇 번인지 모르겠고요. 이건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게 연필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연필에다가 끼워서 돌릴 수 있는 그런 피젯 스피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신의 칼날 피젯 스피너예요. 이거는 잘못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좀 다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좀 날카롭거든요. 여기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게 좀 날카로워서 자칫 잘못하면 좀 긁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거는 어린이들이 조금 자제해주면 좋겠는데 저도 어린이고요. <laughs> 네, 일단 가품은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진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베어링 오일하고 이거 피젯 스피너 그 베어링에 나사 잘못되면 다시 고치는 건데요. 베어링 오일이 7,000원이 너무 비싸요. 네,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잠깐만요. 아, 이거 대망의 서클윙. 짠! 서클윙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동그라래요. 원래 피젯 스피너는 이런 모양이어야 되는데 딴 모양도 있지만 이건 특히 동그란 모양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바닥을 갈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fidget spinner를 잠깐만요. 가지고 놓으면 이렇게 앞으로 가요. 죄송합니다. 여기 다시 가면 이게 최고 기록이 3분 44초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캐릭터를 만들어 봤어요. 밍스쿠 캐릭터예요. 짠! 귀엽죠? 근데 이거 돌에다가 페인팅을 한 거예요. 네, 일단 밍스쿠 캐릭터는 여기 이렇게 위에다 놔두도록 하죠. 그리고 진품은 아주 비싼 거니까 꼭 케이스에다 끼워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셔도 되지만 저는 그렇거든요. 이거는 윈드윙이라고 이렇게 골드로 돼 있는 게 있어요. 네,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하면 얘는 되게 잘 돌아가요. 소리 없이 되게 잘 돌아가가지고 제가 처음에 샀을 때 깜짝 놀랐고요. 얘는 최고 기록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조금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이거 윈드윙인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까먹었어요 지금. 뚜껑 빼는 중입니다. 뚜껑이 의외로 안 빠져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돌리면 가동 이렇게 좀 이런 떨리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네, 이거는 이렇게 됐고요. 제가 지금 조금 목소리를 크게 할게요. 네, 이거는 베베 트리플 윙으로요. 이것도 뚜껑이 잘 안 열려요. 네, 이렇게 돌리면 되게 블링블링 이렇게 무지개 빛이에요. 네, 이렇게 베베 트리플 윙도 소개를 했고요. 제가 바람개비 fidget spinner도 지금 살려고 해요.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려고요.
무지개 바람개비거든요. 근데 그걸 만들 수가 있어요. 또 별나죠. 그리고 대망의 윈드윙. 짠! 무지개 윈드윙이에요. 제 짝이 가져온 거 보고 했어요. 네. 이렇게 무지갯빛으로 돌아가는 게 예뻐요. 소리도 깐지나고요. <laughs> 제 짝이 가져온 거 보고 저도 사게 됐어요. 짝아 고마워. 네, 이거는 케이스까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뭔지 아시죠? 로얄 스피너예요. 여러분이 요즘에 흔히 하시는 클래시 로얄도 클래시 로얄의 그 로얄이에요. 저도 하거든요. 아레나 5예요. 나중에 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이름이 그때 나오거든요. 네, 그 이름은 클로에서만 사용하는 이름이니까 삼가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조금 이거는 가품이라고 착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8,000원으로 야광 피젯 스피너거든요. 절대로 가품은 아닙니다.